반복적 착상 실패, 습관성 유산 등 착상 및 임신 유지가 어려운 경우에 검사 결과상 면역학적 원인, 그리고 혈전 문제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습관적 유산, 그리고 반복적 착상 실패와 관련해서 엔케이세포 수치가 높으면 수정란을 공격하려는 기전이 발생해서 착상을 방해하거나 혹은 착상이 되어도 유산의 원인이 됩니다. 엔케이세포의 정상 수치는 육에서 이십구 퍼센트이지만 임신과 관련해서는 십이 퍼센트 이상 시에는 임신을 방해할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해야 됩니다. 수치가 높을 경우에 시험관 이식 시에는 면역글로불린, 그리고 인트라리피드 주사를 맞거나 스테로이드인 프레드니솔론 성분인 소론도정을 처방받기도 합니다. 근데 현실에서 난임 환자분들이 겪게 되는 어려움은 엔케이세포 수치가 높아서 면역글로불린, 인트라리피드 주사를 맞는다고 착상이 모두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엔케이 수치가 높을 경우 시험관 센터에서 처치되는 주사들은 기본적으로 적용하고 그 외에 착상 환경에 대해서 준비가 필요합니다. 아, 첫 번째는 건강한 식단입니다. 자궁내막의 질을 높이기 위한 음식 관리가 중요한데 혈당 스파이크를 일으키지 않는 건강한 식단이 도움이 됩니다. 혈당 안정된 식단은 생식세포의 노화와 염증을 예방할 수 있고 매달 새롭게 쌓여야 하는 자궁내막 세포, 그리고 자궁내막의 혈류 분포에도 안정적인 혈류 공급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잦은 유산 및 조산의 경우에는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 검사를 꼭 하셔야 합니다. 임신 십 주 내에 연속 삼 회 이상 수-, 유산을 하거나 혹은 임신 십 주 이후에 일 회 이상의 유산이 있거나 임신 삼십사 주 이전에 조산 경험이 있고 항인지질 항체 양성 결과가 나올 경우에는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으로 진단할 수 있습니다. 자가면역을 관련해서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의 경우에는 착상을 방해하고 유산이 원인이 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항인지질 항체 증후군의 경우에는 태반의 인지질을 이물질로 받아들여서 공격하려는 기전이 발생하고 착상을 방해하게 됩니다. 또한 임신 중에는 항인지질 항체가 있으면 혈액 응고가 과해질 수 있는데, 즉 찐득한 혈전들이 혈관을 막아버려서 태아의 영양 공급을 방해해서 습관성 유산 원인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항인지질 항체는 임신 시에 태반의 항원과 결합하고 태반의 융모막 세포에 영향을 주고 태반 형성을 방해하게 되는데요. 항인지질 항체가 혈전을 만들기 때문에 태반 혈관에 혈전증이 생기면 태아에게 혈액, 영양분, 산소 공급이 부족해지면서 유산의 원인이 되게 됩니다.
시험관 난임 임신의 영역은 많이 노력하는 것 같은데도 결과가 좋지 않아서 기운이 빠지고 낙담하는 경우가 많지요. 하지만 이번에 실패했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내가 노력하고 쌓아놓은 것이 영으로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실패 원인을 찾아서 거기서부터 다시 차곡차곡 변화를 만들면 임신에 적합한 자궁난소 상태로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 잘 준비하셔서 다음 시도에는 꼭 좋은 소식이 있으시길 응원합니다.